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으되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 어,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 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의 아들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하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서 옮겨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아멘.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이까? 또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좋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거니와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요구하노니 나를 보러 올 때에 우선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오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고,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전령들을 보내 이르되 내 처 미갈을 내게로 돌리라. 그는 내가 전에 블레셋 사람의 포피 백 개로 나와 정혼한 자니라 하니라. 이스보셋이 사람을 보내 그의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 어, 발디엘에게서 그를 빼앗아 오매 그의 남편이 그와 함께 오되 울며 바후림까지 따라왔더니 아브넬이 그에게 돌아가라 하매 돌아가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흥해가는 나라와 망해가는 그 두 나라를 보여주면서 어, 과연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둘 수 있을까를 조금 이야기해주는 그런 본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는 이렇게 쓰여 있는데요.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어, 약하여 가니라.
다윗의 나라가 흥해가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사울의 집이 약해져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이미 일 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모든 초점이 좀 다윗의 집으로 향하게 되는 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은 계속적으로 전쟁 중에 있었는데요. 전쟁에서 승리한 나라로 우리의 눈이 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렇게 승리하고 있는 나라라고 해서 반드시 그 나라에 소망이 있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는 강해져가는 나라와 약해져가는 나라의 어, 한계점을 여실히 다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어디에도 소망이 없다면, 어디에도 한계점이 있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소망을 얻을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한 어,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이 짧은 본문 안에 세 개의 에피소드들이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는 다윗이 아들들을 낳은 그런 이야기죠. 다윗의 집안과 사울의 집안은 전쟁 중이었지만 이 승세가 다윗의 집안 쪽으로 기울고 있다라고 일 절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운데에서 다윗은 여섯 아내를 통해서 자녀들을 낳았다라는 그런 구절이 등장하죠. 그러니까 이 말씀만 보게 되면은 다윗의 집안이 흥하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가 담겨있는 그런 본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에피소드는요, 아브넬의 이야기입니다. 사울이 죽은 이후에 아브넬은 사울의 아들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삼고 이제 실질적인 권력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브넬과 이스보셋의 갈등이 시작이 됩니다. 아브넬이 사울의 첩이었던 리스바와 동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 왕의 첩을 취하는 것은 그 당시 왕위를 탐내는 어, 그것을 하, 상징적인 행동으로 보여주는 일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아브넬과 이스보셋 사이에서 어, 갈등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이스보셋은 강한 불만을 표출했고 이에 화가 난 아브넬은 나라를 다윗에게 넘기려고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에피소드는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넬이 나라를 넘기고자 다윗에게 전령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윗이 자신을 만나기 위한 한 가지 조건을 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신과 함께 있지 않은 미갈을 데리고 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미갈을 데리고 오면은 아브넬을 만나서 협상을 진행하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협상의 조건으로 미갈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이 세 가지 이야기들이 결론이 다윗의 집이 점점 강해지고 있다라는 결론을 향해 가고 있다는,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이 어떤 한계점을 지니고 있는가 우리가 함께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윗의 아들들의 이야기를 보면은요, 뭐 나라도 번성하고 아들들도 많이 낳고 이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은 이것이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닙니다. 특히 이방 족속과의 그런 어, 결혼이 계속해서 이, 이루어졌던 것 같은데요. 다윗이 이방 족속과 결혼을 한 것은 어, 정치적인 목적인 것이죠.
그리고 또 앞에 나오는 이 아들들의 이름, 암논, 뭐 압살롬, 아도니야, 이제 이 아들들의 이름을 보면 후에 왕권을 가지고 아버지와 또 형제와 싸우는 그런 문제들을 일으키는 자식들의 이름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서 어, 자식을 많이 낳았구나라는 것보다 우리는 사실 한숨이 먼저 나오게 되는 거죠. 아, 이스라엘이 이제 슬픈 역사를 또 맞이하겠구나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라는 번성하고 있었습니다. 계속 혼인을 하고 아들들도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은 행동이 나타나고요. 어, 그 결과 때문에 폭풍전야 같은 그런 것을 상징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행복하게 번성하고 있는 것처럼은 보이지만 그 안에는 사실 소망이 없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자신의 나라를 유지하고자 했던 다윗의 잘못된 욕망이 이 가운데 들어가 있고, 그 욕망은 이제 이스라엘에서 처참한 역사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아브넬의 이야기에도 역시 소망 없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브넬은 이스보셋 앞에서 이제 큰 소리를 치는 겁니다. 자기에게 대들고 있는 이스보셋에게 어, 자기 욕망대로 한 것을 지적하자 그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니까 어, 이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누가 지금 왕의 나라를 유지하게 만드는 건지 알고 있는 겁니까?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리고 고-, 자신의 권력을 얻고자 했던 그 욕망을 이스보셋을 통해서 어, 이루었습니다. 모든 나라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죠. 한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넬이 하고 있는 이야기들을 보면은 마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영원한 왕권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힘이 자기에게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에서 나타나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역시 이 아브넬의 모습 가운데에서도 교만한 마음과 사람의 소망 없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나라의 모습들을 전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아브넬의 전령으로부터 나라를 넘기겠다라는 그 전가를 받은 다윗이 제일 먼저 생각했던 것은 뭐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한다거나 뭐 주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 묻는다거나 하는 그런 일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거였냐면 자신의 왕위의 정통성을 부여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장 먼저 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울의 딸인 미갈을 데려오라고 한 것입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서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하매. 어, 이것은 아브넬이 했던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의 핵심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왕권을 약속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것을 아브넬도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다윗 자기도 당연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미 다윗을 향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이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가장 큰 정통성을 이미 부여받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정통성을 찾지 않고 사울의 나라에서 정통성을 찾습니다. 사울의 딸인 미갈과 함께 있을 때에 어, 나라가 통일된, 나라가 통일된다면 사람들이 나를 왕으로 인정해 줄 거야 라는 그런 세상적인 기준을 그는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물론 피를 흘리지 않고 전쟁을 할 수 있다는 이점도 있었겠지만 그는 인간적인 방법에서의 왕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정통성을 먼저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보다, 하나님의 기준보다 그는 세상의 기준을 더 신뢰했던 것이죠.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보다 세상으로부터 인정받는 것을 더 신뢰했던 것입니다. 어, 이렇게 하면 나라는 강해지겠죠. 뭐 전쟁도 없이 나라를 통일한다면 나라는 당연히 강해지지 않겠습니까? 부강해질 수 있겠죠. 왕의 정통성을 부여받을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이곳에 하나님은 없고 소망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대하면서 이제 우리는 고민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과연 어디에 소망이 있는가? 한 가지 유일한 소망이 있다면은요, 이 십 절 말씀이 소망인 겁니다. 아까 우리가 함께 읽었던 그 십 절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이죠. 다윗도 소망이 없고 아브넬도 소망이 없었지만 다윗에게 왕, 왕위를 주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약간 이런 것 같습니다. 위에서는 엄청나게 크게 전쟁을 하고 막 공사를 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밑에는 조용히 계속해서 그 물이 흐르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이 사람의 인생이 어떻든지 가운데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다는 것, 여러분, 우리는 이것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소망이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끊어지지 않고 쭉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넬의 모습도 이 다윗의 모습도 사실은 다 우리의 모습입니다. 내 욕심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내 욕심에 따라서 사울의 집에 편들었다가 다윗의 집에 편들었다가 하는 우리의 욕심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이 아브넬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의 기준을 더 기뻐하여서 성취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보다는 세상의 정통성을 먼저 생각했던 이 다윗의 모습, 끊임없이 주어진 삶에서 그 믿음의 선택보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보다 세상의 기준을 더 붙잡았던 다윗의 이 소망 없고 연약한 모습이 여러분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나에게 소망이 있다고, 세상에 소망이 있다고 굳게 붙잡았던 자들의 끝이 어땠습니까? 후에 이야기지만 아브넬은 죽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의 나라는 또 이 아들들 때문에 어, 싸움에 휘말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소망을 하나님에게서부터 찾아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실수하지 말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네가 할 수 있다고 자랑하는 그 소망을 내려놓고 세상적인 기준에 소망이 있다고 붙잡고 있는 그 손을 내려놓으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아들들을 낳았던 본문처럼 소망이 있어 보일 수는 있겠습니다. 하나님을 붙잡지 못하면 그 소망이 있어 보이는 순간조차도 전쟁터로 변하는 순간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다윗의 나라는 흥한다라는 본문이 있었지만 실제로 그 나라는 흥하기는 했지만 지금 방법은 완전히 일그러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소망을 하나님께만 두기를 원합니다. 시끄러운 세상 가운데에서도, 소망을 선택하지 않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이 시끄러운 본문 안에 유일하게 흐르고 있던 십 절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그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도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 없음 가운데에서도 정말 그 신실하시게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내가 붙잡는 것들은 소망이 없다라는 것을 인정합시다. 소망이 있다고 해서 꽉 붙잡고 있었던 그 세상의 욕망들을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들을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우리의 소망 없음 밑에 여전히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소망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소망 없음 가운데서도 흐르고 있던 하나님의 약속처럼 말이죠. 우리의 소망 없음을 발견하는 그 순간이 우리 삶에 흐르는 하나님의 소망을 발견할 수 있는 순간입니다. 헛된 소망을 붙잡고 있다면 우리 삶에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는 하나님의 소망과 마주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붙잡고 있는 헛된 소망들을 다 내려놓읍시다. 우리 밑에 흐르고 있는 그 하나님의 소망을 발견하는 순간 소망 없는 우리 삶의 한 줄기 빛을 발견한 것처럼 우리가 붙잡고 있었던 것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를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헛된 것을 버리고 영원한 것을 쫓아가는 우리 삶이기를 원합니다. 참된 것을 바라보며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멈추지 않고 흐르는 그 하나님의 소망을 발견하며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가 믿음의 싸움을 끊임없이 싸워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붙잡고 있는 헛된 소망들에 힘이 있지 않다고 이제는 우리가 고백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것들을 다 놓고 영원하지 않은 것들을 놓아버리고 영원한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세상의 기준을 붙잡는다면 잠시는 성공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잠깐은 괜찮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내 그것이 곧 소망 없다는 것을 하루빨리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셔서 다시금 하나님이라는 소망만을 붙잡고 그 하나님의 기준대로 이 땅을 살아가고 세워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